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에는 스포티지 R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이륜구동 티엘엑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제 에이치아이디 그리고 실내 계기판 뭐 그런 차이점들 등등 있는데 그건 차후에 설명해 드리고요. 이 차량을 제가 매입할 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정말 추천 매물이 있었는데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요 차를 판매하시고 요 분이 사가셨어요. 이 차량을 사실 이제 해땡 딜러에 내놓으시고 그쪽에다 판매를 하시기로 하고 판매한 후에 제 차량을 사러 오기로 했는데 너무 가격이 터무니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땡 딜러에 파시고 그냥 제 차를 추가 비용 내시고 구입해 가시면 됩니다 했는데 이 차를 끌고 오셨어요. 현장에서 이백칠십만 원 감가를 당했다. 너무 어이가 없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한테 판매를 하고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감가 요인이 경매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감가 요인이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주행거리가 다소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십이 년식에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면 또 적절한 주행거리라고 볼 수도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환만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문 하나만 교환이 됐고요. 성능에는 무사고 판정받았고 하부 상태는 올량 판정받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연식이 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십 년 된 차량인데 하부 상태가 올량 판정이다. 쉽지 않은 성능 점검이죠. 자, 그만큼 차량 상태가 제가 봤을 땐 훌륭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차량을 제가 외관과 실내를 빠르게 보여드리고 영상 후반쯤에 제가 사무실에서 이 차량에 대한 가격이라든지 시세가 어떻다, 특징은 어떻다 그런 거를 이것저것 설명해 드리니까 중고차 구입 계획이 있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을 빠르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스포티지 운전석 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휠, 타이어, 타이어는 이 정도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휠도 뭐 연식 대비해서 그렇게 흠이 많지는 않아요. 그 세월의 감은 있지만 그래도 뭐 휠이 뭐 파먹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면들 깨끗하고 굉장히 깨끗하죠. 면들. 저 뒤에도 보면은 흠들이 조금씩 있긴 해요. 그 세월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복원까지 해서 판매하면 아주 깔끔하게 좋긴 하겠지만 그 대신 그만큼 감-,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타이어, 뒷타이어는 굉장히 좋아요. 뒷타이어는 뭐 한 팔, 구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면 상태 깨끗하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 당시에는 파워 트렁크가 없습니다. 트렁크 바닥 공간 보시면 그러니까는 뭐가 얼룩이 져 있거나 뭐 곰팡이가 껴있거나 습한 냄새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바닥면도 보시면 그런 게 없어요.
이런 적재 공간 같은 데 보면은 약간씩 흠은 있지만 뭐 현장에서 뭐 사용하던 그런 차는 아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흙먼지 같은 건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부 상태도 제가 성능장에서 같이 봤지만 흙먼지나 그런 진흙 같은 게 보이진 않았었어요. 천장 부분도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조수석면으로 보시면 휠은 전반적으로 약간의 세월의 흔적들은 있어요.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면도 굉장히 깨끗하죠. 문제 단순 교환인 차가 이 차량입니다. 제가 사고에 대한 영상도 따로 만들어 놓기도 했는데, 자 보시면 이 실링, 실링이 부자연스럽고요. 두께도 굉장히 얇습니다. 교환되지 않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두껍고 이 균일하죠. 이렇게 균일한데 교환된 차는 균일하지가 않고 굉장히 얇습니다. 하지만 이 문만 교환됐지 이 필러, A 필러부터 B 필러, 뭐 사이드 실, 앞에 휀다 그런 거 전혀 건들지 않은 단순 문짝만 교환입니다. 엔진룸 한번 살펴볼게요. R엔진입니다. R엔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뽑기 잘못하거나 관리가 잘못된 차 걸리면 수리비가 어마어마한 그 R엔진입니다. 뭐 당연히 뭐 관리 상태는 제가 괜찮으니까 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이 전 차주분의 친한 후배분이 정비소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차량 관리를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부 상태도 올량호 판정 나왔나 봐요. 차 상태 제가 운전해봤지만 굉장히 좋았습니다. 엔진 음도 괜찮고요. 떨림도 아주 적당한 상태입니다. 이 풀리 쪽이 문제가 있다면 이게 노, 이게 좀 붉어요. 붉은색을 띠는데 그런 것도 없이 어, 외벨트 상태도 적절한 것 같고요. 이 하부 상태도 보시면 오일이 누유가 있다면 이쪽으로 누유가 보이는데 젖어 있는 게 전혀 안 보이죠. 젖어 있는 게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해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훌륭하고 누유도 없고, 이 중고차로 구입하기에 십 년이 된 차면 사고 유무도 중요하지만 차량 상태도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살펴볼게요. 윈도우 스위치 어디 닳거나 그런 것도 없죠. 자동 접이식 미러, 전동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리미티드 가야 전동 시트 들어가요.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에코 모드 계기판 조절하는 거. 주행거리 보시면 십오만 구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입니다. 내비게이션 사제로 매립해 놓으셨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됩니다. 화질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공조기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습니다. 치사하게 이 당시에는 조수석에 통풍 시트를 뺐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 당시에는 전, 풀옵션을 뽑아도 전자식이 아니고요. 이제 풋브레이크입니다. 핸들 리모컨을 보시면 왼쪽은 이제 블루투스 쪽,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 쪽입니다. 그리고 전화 받는 거는 밑에 쪽에 있죠. 차량 상태 보시면 실내도 깨끗한 편이에요. 그렇죠? 대시보드 쪽 깨끗하죠? 뒷좌석입니다. 뒤에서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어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 연식 대비해서 훌륭하죠. 아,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를 설명 안 드렸습니다. 썬루프도 작동을 해봐야 돼요. 자, 열릴 때 속도, 소음 같은 거 체크합니다. 닫을 때도 확인해야 돼요.
자, 잘 닫히죠? 이게 오래된 차일수록 썬루프 체크 잘 하셔야 되고요. legroom은 하나 반 정도. 이 운전석 의자를 최대한 많이 밀었어요. 여기보다 훨씬 많이 밀려있죠? 그래도 하나 반 정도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 닿지 않아요. 그리고 헤드룸도 닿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성인이 뒤에 앉았을 때 뭐, 뭐 불편하다고 느껴질 정도가 전혀 아닙니다. 이 정도면 어, 확실히 뭐 산타페보다는 당연히, 쏘렌토보다는 당연히 조금 좁은 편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좁은 차는 아니에요. 착장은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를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보시면 관리 상태, 자, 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요 정도로 깔끔해요. 뒷좌석도 보시면 시트 상태, 도어 트림 상태, 천장 부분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뒤에 있는 이제 썬루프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식인데 이 수동식도 한번 열고 닫고 해보셔야 돼, 구입하실 때요. 이게 고장나 있으면 막 둘둘둘 말려가지고 이게 다 튀어나옵니다. 삐져나와요. 그런 것도 없는지 잘 체크하시고요. 이제 차량 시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포티지 R 시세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구입할 때는 뭘 체크해야 될지 이것저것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세를 사-, 살펴볼게요. 총 육십오 대가 있습니다. 많이 팔린 차예요. 가장 저렴한 게 한 오백만 원부터 가장 비싼 차는 천이 넘네요. 천사십만 원. 그럼 오백에서 천만 원 사이, 뭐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저렴한 차예요. 일단 엘엑스 등급입니다. 딱 봐도 휠이 깡통이죠. 위에 roof rack이 없으니까 좀 이상해 보입니다. 가장 기본형. 아, 옆에서 보니까 휠 정말, 아, 정말 안 이쁘다. <laughs> 자, 계기판 십이만 킬로미터고요. 아, 리모컨 이제 옵션도 정말, 아, 완전 기본형이에요. 예. 성능 보시면 십이만 킬로미터 용도 변경 없고, 사고는 앞에 라지에이터 서포트 양 휀다, 그리고 아, 리어 바닥, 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간 바닥까지 먹었네요. 이 사고가 좀 큰 편이긴 합니다. 오백만 원의 깡통으로 이 정도 사고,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닐 것 같고요. 이 차량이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리미티드네요. 리미티드. 천사십만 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좋네요. 썬루프도 있고 주행거리 구만. 와, 주행거리 좋다. 십이 년식에 구만 킬로미터 정말 좋네요. 실내도 보면 정말 깔끔합니다. 역시 비싼 차가 좋긴 하네요. 근데 이 구형 스포티지 R을 또 천만 원을 주고 사기에는 좀 애매하죠. 뭐 예를 들어서 산타페, 더스타일 산타페 십일 년, 십이 년식 그런 것도 옵션 적당한 거는 한 팔백만 원 정도? 팔백에서 구백 사이면 사거든요. 애매해요, 금액이. 성능 보면 구만 이천 킬로미터, 용도 변경 없고 휀다 하나 단순 교환, 하부 상태 올량 판정받았네요. 차 내용은 다 좋은데 가격이 꽝이네요. 영상 속 차량 한번 볼게요. 영상 속에 있던 차량입니다. 티엘엑스 프리미엄이죠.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네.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옵션은 적당히 좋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없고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하죠. 아쉽게도 단순 교환 문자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성능에 보면 사고는 없지만 단순 수리는 있다, 그렇게 돼 있고 하부 상태 올영 판정받았어요. 자, 스포티지 R은 뭐 워낙 많이 팔아봤던 차량이어서 이런저런 경험도 있죠. 스포티지 R에서 이제 일단은 썬루프가 있는 차, 이렇게 썬루프가 있는 차는 꼭 썬루프를 체크하세요. 열고 닫고 속도 어떤지, 천천히 가지 않는지, 드륵드륵 움직이지 않는지, 아주 부드럽게 열렸다가 부드럽게 닫히는지, 그리고 햇빛 가리개도 다 열었다 닫았다 햇빛 가리개가 뭐 쭈글쭈글하지 않는지. 쭈글쭈글까지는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썬루프 커버를 닫아놓고 햇빛 있는 데다가 평평하게 말려주면은 또 땡겨져요. 그게 자연적으로. 그래서 그런 거는 좀 괜찮지만 축 처지는 거 있습니다. 레일을 이탈해가지고 축 처지는 거, 커버 자체가. 그래서 이 커버 있죠, 커버. 이 커버를 닫았을 때 이 커버에 있는 천이 쭉 내려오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이탈한 겁니다. 그것도 수리비가 비쌀 수 있어요. 썬루프 꼭 체크하시고요. 이 핸들을 작동을 좀 해봐야 돼요. 핸들. 이 핸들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고 뭐 소음 발생하는지. 엠디피에스는 뭐 워낙 많이 얘기했죠. 여러 차에서 엠디피에스 뭐 좀 핸들이 뭐 부자연스럽게 돌거나 뭐 고속주행할 때 뭐 이게 뭐 무겁거나 뭐 막 이것저것 얘기가 많습니다. 엠디피에스도 체크해야 되고, 뭐 운전했을 때 이제 하부 상태에서 핸들을 틀었는데 핸들 바닥에서 아예 외부 바닥에서 떡떡떡 소리가 나면 그냥 웜기어입니다. 웜기어. 오무기어라고 하는데 웜기어 쪽도 수리비가 꽤 비싸요. 웜기어도 좀 체크할 필요가 있고, 이제 이 엔진룸에서 봤을 때 이 댐퍼 풀리, 아, 이쪽이 안 보이네요. 이, 이쪽에 이제 겉벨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돌아가 베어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댐퍼 풀리 겉벨트, 이거는 뭐 이 차뿐만 아니고 모든 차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는데 특히 이 R 엔진 같은 경우에 이제 댐퍼 풀리 쪽에서 어 이제 녹이 발생해가지고 이제 쇠가 원래 이제 새카만 이 베어링으로 돼 있는데 그게 이제 붉은빛이 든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뭐라고 이제 고착이 돼가지고 좀 녹이 나가지고 좀 베어링이 부드럽게 돌아가야 되는데 좀 뻑뻑하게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벨트를 같이 돌리면서 그러면은 이게 베어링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막 문제가 좀 인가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큰 비용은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구입할 때 그런 거 문제 없는지 좀 체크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 디젤차에서 가장 문제가 고압 펌프죠. 고압 펌프. 쇳가루 도움 나옵니다. 쇳가루. 이 연료 라인으로 해가지고 그게 아주 미세한 구멍 인젝터로 해가지고 연료를 막 분사해줘야 되는데 거기 쇳가루가 돌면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중고 구입할 때 이, 이거 현장에서 그냥 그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뜯어서 이 연료를 이 손으로 <laughs> 만져보든지 해야 되는데 이 쇳가루를 어떻게 확인하겠냐고요. 그래서 일단은 운전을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쇳가루를 그 최소한으로 방지하는 게 이제 연료 필터예요. 연료 필터. 그러니까 연료 필터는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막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면은 중고차 구입하자마자 그냥 연료 필터 가는 게 좋습니다. 저도 중고차 디젤차 구입하면요, 연료 필터 그냥 무조건 갈아요. 엔진오일, 미션오일, 그러니까 오일류부터 해서 연료 필터까지 무조건 갈고 타거든요.
연료 필터 체크 잘 해주면서 타야 됩니다. 스포티지는 이 정도만 보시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포티지 R 이 당시에 등급이 어, 엘엑스, 티엘엑스 고급형, 티엘엑스 최고급형, 티엘엑스 프리미엄, 리미티드 그렇게 있었어요. 총 다섯 가지인데요. 아까 뭐 깡통 보셨죠? 엘엑스. 엘엑스는 외관에서만 봐도 딱 틀립니다. 십육 인치 휠 들어가고 roof rack 없고, 티엘엑스 고급형에서부터 티엘엑스 최고급형 프리미엄 그 등급 세 가지가 가장 많이 팔렸어요. 티엘엑스가 가장 많이 팔렸는데 티엘엑스 고급형은 스마트키가 안 들어가요. 그리고 티엘엑스 최고급형부터 스마트키가 들어가고 이 열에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프리미엄부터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가고 운전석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슈퍼비전 클러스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일반 계기판이 여기 네모나게 해가지고 트립 컴퓨터가 이렇게 쬐까맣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티엘엑스 최고급형, 고급형, 엘엑스 등급입니다. 그리고 리미티드부터는요, 파선이 기본이에요. 선루프가 기본이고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거만 딱 보면은 바로 리미티드라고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도만 보시고 등급 차이점을 체크하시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스포티지 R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